생활에 유용한 정보를 드립니다. 라디오 정보입니다. 어, 항암 효과에 좋은 성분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제오십오 차 일본 암학회에서 발표된 암세포의 apoptosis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암세포를 자살로 유도하는 특이한 성분인데 바로 후코이단입니다. 오늘 후코이단 중에서도 가장 많이 알려지고 가장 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신디 매니저 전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네, 안녕하셨어요.
네, 거기 날씨가 어떻습니까? 시카고는 어, 지금 한 사십, 한 이, 삼 도대에 햇빛 비치는 좋은 날씨거든요.
음, 여기는 낮에는 팔십 도, 뭐 칠십, 팔십 도를 웃돌고 저녁에는 요즘에 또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불더라고요.
어, 예.
그래서 예, 여기 분들은 또 이제 독감 시즌이 지나고 또 이제 목이 간질간질하다 하시면서 또 이제 목감기가 또 조금씩 조금씩 유행이 돌고 있는 것 같아요. 기온차가 많이 나서 그런가 봐요. 아침 저녁으로.
예, 어쨌든 뭐 신디 매니저님도 뭐 이런저런 또 방송 또 출연하셔야 되니까 목 관리 잘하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많은 분들이 그 후코이단 하면 항암에 좋은 건강 보조식품으로 이제 알고 계실 텐데, 오늘 제가 그 방송 전에 검색을 좀 해봤더니 그 후코이단이라고 쳤더니 제일 위에 있는 것이 물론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이었고요. 그 외에도 한, 한 서너 개 정도의 후코이단 제품을 제가 이제 볼 수 있거든요. 이제 이 정도 되면은 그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그 후코이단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은 후코이단인지 이제 궁금하게 되는데, 이 부분부터 오늘 알려주시고 시작하시죠.
네, 그러니까 요즘에 아까 그 처음에 후코이단을 한번 서치를 해보셨다고 하시는데 요즘에 많이 후코이단 회사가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네네.
근데 그만큼 후코이단 시장이 그 의미는 그만큼 커진다는 의미고 또한 항암 효과에 후코이단이 정말 좋다는 증거일 수도 있을 거고요.
예, 그렇죠.
제가, 예, 그러면 제가 후코이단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입장에서 이제 암 환자분들한테 좋은 팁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네.
그러니까 바로 그 첫 번째가 후코이단이 복합 후코이단인지 아닌지를 구별하시는 건데요. 왜 복합 후코이단이 중요하면 그 후코이단은 한 종류가 아니라 여러 갈조류에서 나올 수 있고 그 나오는 곳마다 항암 효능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어, 그렇다면 후코이단이 여러 종류가 있고 또 그 종류마다 항암 효능이 다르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모쭈꾸에서 추출한 후코이단은 아포토시스 유-, 유도작용이 다른 갈조류보다 더 탁월하고요.
예, 예.
그 모쭈꾸라는 단어가 생소할 수도 있어요. 네, 전 세계적으로 일부 특정 지역에서만 자라는 해초류인데 깨끗하고 따뜻한 청정해역, 즉 오키나와랑 뉴질랜드의 통가섬이라는 데서만 볼 수 있는 갈조류고요.
네.
후코이단의 apoptosis 유도작용은 일본 암학회에서 그 처음 학술 발표된 이후에 암 환자분들한테 알려진 효능인데, apoptosis, 즉 암세포의 자살 유도작용은 그 모쭈꾸에서 추출한 후코이단이 가장 탁월해요.
네네.
그러니까 또 이제 미역귀 또는 미역 표자엽에서 추출한 후코이단은 다섯 가지 필수당이 포함되어 있는데, 암 환자분들한테 꼭 필요한 그 암세포 혈관 신생 억제 작용이 아주 탁월해요. 그래서 엠피오 후코이단 연구소에 의하면 미역귀에서 추출한 후코이단이 암세포 혈관 신생 억제 작용이 어, 아까 말씀드린 어, 모쭈꾸 후코이단보다 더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네네.
즉 이제 모쭈꾸의 후코이단하고 미역구의 후코이단 이 두 가지를 기억하셨다가 제품에 이 두 가지가 섞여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간단히 한번 정리를 해보면 모츠쿠라는 곳에서, 곳에서 추출한 후코이단은 암세포를 스스로 자살로 유도하는 apoptosis 작용이 탁월하고 또 미역귀에서 추출한 후코이단은 암세포의 혈관 신생 억제 작용이 탁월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섞인 복합 후코이단 제품을 찾으시는 것이 좋은 제품을 찾는 방법이다. 또 어떤 방법이 있죠?
어, 두 번째 방법은 후코이단 제품의 색과 맛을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어, 그렇다면 지금 혹시 그 후코이단 어떤 제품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후코이단을 드시고 계시다면 한번 꺼내서 확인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청취자분들이요.
네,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후코이단의 색을 보시면 갈색을 띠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루색이 하얀색 혹은 아이보리색이라고 하죠. 그런 색으로 나오면 그거는 이제 후코이단이 조금 들어있고 그 외에 이제 다른 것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그 외에 후코이단의 분자 구조를 이제 고의로 깨뜨려서 저분자 상태로 만든 제품도 하얀색을 띠는 경우가 있어요.
어, 뭐, 그 제가 가진 상식으로는 그 다당체는 흡수가 잘 안 된다고, 어, 알고 있고 또 후코이단을 흡수 좋게 하기 위해서는 그 아까 깨뜨린다는 표현하셨는데 저분자 상태로 만드는 것이 더 좋은 건 아닌가요?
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후코이단을 연구하는 일본 엠피오 후코이단 연구소에서는 후코이단의 흡수력을 높이기 위해서 고의로 분자 구조를 깨뜨리게 되면 그 후코이단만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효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먹는 밥 있잖아요.
어, 예. 네네.
벼를 너무 많이 정비해버리면 쌀이 가지고 있는 쌀눈이나 좋은 성분이 씻겨져서 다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후코이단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네네.
그리고 너무 진한 색을 띠고 있는 후코이단 제품이라면 그 제품은 후코이단을 추출한 것이 아니라 갈조류를, 그러니까 미역을 갈아서 만들거나 그런 갈조류를 갈아서 만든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보리보다 조금 더 진한 갈색이 중요하고, 어, 제가 여담, 이건 여담인데요.
예, 예.
저희가 이제 갈색을 확인하라고 말씀드리니까 어떤 회사는 속안의 내용은 하얀색인데 겉에 그 껍데기를 갈색으로 해서 고객의 그 고객님들한테 눈속임을 하는 회사도 종종 제가 봤어요.
네네.
그러니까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투명한 식물성 캡슐을 사용하게 있기 때문에 그 속안의 내용과 색깔을 분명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예. 어, 아까 같은 경우는 환으로 된 거 말씀하시겠네요. 그렇죠? 겉으로는 갈색이지만 쪼개보면 안에 하얗게 된 그런 제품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겉에 캡슐 색깔을 진한 갈색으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네. 어, 아예 투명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어, 예. 이제 또 색깔을 확인하는 방법 말씀해 주셨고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음, 제일 좋은 방법은 맛을 확인해 보는 게 더욱 좋겠죠. 그러니까 캡슐 타입은 주로 물하고 같이 삼키는데요.
네네.
지금 만약에 캡슐을 각, 후코이단을 갖고 계신다면은 지금 한번 캡슐을 열어서 그 속 안에 있는 가루의 맛을 한번 봐보세요. 그 가루의 입자가 입안에서 까끌까끌한 느낌이 든다면 후코이단을 그 추출한 게 아니라 그냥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갈조류를 갈아서 만들었거나 아니면 다른 성분을 소량 섞어서 만든 제품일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제대로 만들지 않은 후코이단은 그 바닷맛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런 제품은 후코이단이 소량으로 들어있는 경우가 많고요.
네네.
근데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정말 입자가 진짜 곱습니다. 그리고 맛을 보면 입에 넣자마자 가루가 끈적끈적하면서 바로 녹아버려요.
어, 예.
네, 또 바, 맛도 바다의 맛이 나기 때문에 후코이단 제품 중에서 고객님들이 말씀해 주시기를 최상의 상품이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어, 예. 보통 후코이단 하면 다 똑같은 제품이라고 이제 생각했기 때문에 색깔이라든지 맛, 그리고 후코이단 입자 등에 대해서는 생각 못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청취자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어, 후코이단 구매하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 오늘 우리 신디 매니저께서 알려주신 부분들을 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면, 어, 후코이단 제품이 복합 후코이단인지 또 색이 갈색을 띠고 있는지, 근데 이 갈색은 갈색하고 아이보리의 중간 정도의 갈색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또 입자가 고운지, 아, 맛을 봤을 때 잘 녹고 또 바다 맛이 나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아, 되겠습니다. 제가 잘 정리했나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laughs> 네, 이제 그렇다면 음, 네네.
제가 고객님들이 오시잖아요.
예, 예.
처음 저희 오피스에 방문을 하시는 분들은 저는 항상 한번 씹어서 맛을 taste를 해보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예, 예.
이게 가장 좋은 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에 대해서 좀 이제 알아봤으면 하는데요. 제품과 회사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아, 네. 많은 분들이 아시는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카메리카 주식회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브랜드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후코이단 성분은 백 년 전에 킬린 박사에 의해서 발견된 성분 이름인데 처음에는 그 성분의 효능에 대해서 알려지지 않았었어요. 근데 천구백구십육 년 일본 암학회 학술 발표로 후코이단의 항암 효능에 대해서 발표가 나고 그 이후에 천구백구십구 년 가고시마 대학교에서 복합 후코이단에 관한 연구가 시작되었고요.
네.
그다음에 이천일 년 일본에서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이라는 브랜드가 탄생해요.
네네.
그리고 이 년 후인 이천삼 년에 미국 지사가 토렌스에서 처음 생기면서 카메리카 주식회사가 설립돼요.
네네.
그 이후 십이 년 동안 토렌스 한 곳에서 꾸준히 후코이단 세 가지 제품만을 판매하고 있는 기업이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이고요.
네.
그 캡슐 타입 외에 저희는 드링크 타입하고 파우더 타입을 판매하고 있는 회사고 후코이단 기업 중에서도 가장 오래되고 또 그만큼 널리 알려진 제품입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른 기업일 경우에 후코이단을 취급한 지 한 삼 년이나 사 년 정도밖에 안 된 기업들이 시중에 많아요. 근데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벌써 이제 미국 지사 창립한 지 십이 년이 됐고요. 그리고 해외 지사가 여러 군데 있는데 홍콩의 그 쇼핑거리 유명하죠. 침사추이 아니면 이제 서울의 강남, 싱가폴, 대만, 베트남, 그리고 캐나다 토론토에 이렇게 여러 군데의 지사가 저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오래된 그 회사이기 때문에 자부심이 일단은 대단하실 것 같고.
네, 근데 그만큼 이제 임상사례 경험도 많고 또 리서치 센터도 있고 이제 그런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네. 해외 지사 말씀하시면서 한국 강남에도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어, 예.
그러니까 지하철로 강남구청에서 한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지사 방문하시면 친절하게 상담도 하고 무료 책도 주문은 가능한데 여기에 사시는 분들이 친척분들이 이제 많이 사시잖아요.
그렇, 예, 예. 네네.
그 한국에 그런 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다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뭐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배송을 해야 되나 생각했는데 이제 한국에도 지사가 있기 때문에 그 지사만 알려주면 얼마든지 우미노시즈쿠 네, 제품 구매하실 수 있네요.
네.
후코이단 아까 쭉 설명해 주셔서 그 탁월한 효능 잘 알겠는데 제가 이제 지금은 입에 많이 이제 붙어서 괜찮은데 이 우미노시즈쿠 이 단어가 일단은 저 같은 경우 발음하기에 만만치가 않았었고 <laughs> 근데 도대체 어떤 뜻입니까?
네. 처음에 되게 힘들었어요.
저희 광고를 듣고 이제 저희한테 전화 주실 때 우미노 시즈쿠라는 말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도 처음엔 그랬고, 근데 우미라는 말은 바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노라는 말은 무엇 무엇의 뭐라는 뜻이고, 시즈쿠라는 단어는 물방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바다의 물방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어, 우미노 시즈쿠 뭐 이렇게, 예, 그렇게 띄어서 발음하면 되겠네요.
네. <laughs>
바다의 물방울. 아주 어, 그 생각보단 귀여운 이름을 가지고 있네요.
네.
그렇죠? 귀여운 의미를.
네.
<laughs>
그러니까 이 바다의 물방울이라고 뭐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우미노 시즈쿠보다는 더 기억하기 쉬울 것 같아요. 제
그렇습니다. 바다의 물방울. <laughs> 바로 귀에 쏙 들어오면서 뭐 잊혀지지도 않겠는데요.
<laughs> 네.
네, 십이 년 동안 세 가지 아이템, 어, 꾸준히 판매해 오시, 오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사례들 많을 것 같거든요. 네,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어, 그러니까 우미노 시즈쿠 후코이단을 복용하고 좋아지신 케이스가 참 많아요. 그래서 최근 이제 사, 오 년 사이에 모은 그 체험담 사례만 해도 벌써 이백 개 이상이 있고요, 저희한테. 그중에서 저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어, 그러니까 흔하지 않은 케이스예요.
예, 예.
비호지킨스 림프종이라는 케이스인데, 이분은 이제 캘리포니아 글렌데일에 사시는 나칼리라는 분이고요. 이천십이 년 시월에 비호지킨스 림프종 진단을 받고 위에 전이가 돼서 위 수술을 받으신 분이세요.
네.
근데 수술 후에 이십 파운드가 빠진 상황에서 이제 병원 치료, 즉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그렇잖아요. 병원 치료하면 너무 무섭고 걱정도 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잖아요.
그렇죠.
병원 치료를 하시면서 이 항암 부작용에 대해서 너무 이제 많이 아시는데, 근데 그러던 중에 우연히 이제 신문 광고에서 저희 후코이단을 발견하고 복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위 수술로 인해서 위 통증이 많았는데 후코이단 복용 후에 통증 없이 음식을 먹을 수가 있었고, 독감 걸리는 시즌에도 아프지 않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해요.
네.
그래서 항암 치료하고 후코이단을 병행하면서 팔 개월 정도 치료를 했는데 림프종이 다 사라졌다고 해요.
오, 예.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저희는 이런 거 보내주실 때 항상 병원 기록을 같이 보내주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은 암 재발 방지 차원에서 하루에 캡슐 다섯 알씩 복용하고 계세요.
어, 예, 저도 처음 들어보는 이제 병이었는데, 그, 치료가 됐다니까.
네, 이제 요게 흔하지 않은 병인데, 예, 그래서 제가 흔하지 않은 케이스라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예, 예. 네네. 네, 또 어떤 케이스가 있습니까?
한, 네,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어, 요분은 간암 환자.
어, 예.
예, 이분은 이제 오십오 세 남자분이시고 호치민에 사세요. 근데 처음에 요도 간염이 있어가지고 검사를 하다가 간 효소 수치가 이제 높은 것을 발견했대요. 그래서 C형 간염하고 간경변 진단을 받았는데 어, 안타깝게 이제 병원 비용이 없어가지고 치료를 못 받다가 미국에 사는 고모님께서 치료 비용을 주셔서 이제 간신히 항암 치료를 받았고 병원에서는 항암 치료 효과도 없었고 너무 늦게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육 개월 정도밖에 못 살 것 같다고 하면서 이제 의사는 여유가 되면 그냥 무엇이든지 한번 해보라고 권유를 했었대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미국 사는 고모님이 또 다시 이제 도와주는 차원에서 후코이단을 소개시켜줘서 후코이단을 먹기 시작했는데 이분은 처음에 이제 드링크 타입을 구매해서 try를 하셨어요.
예, 예. 네네.
그 이후에 후코이단을 계속 복용하시는데 병원에서 검사 결과에 이제 암이 더 이상 커지지 않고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본인이 말씀해 주시는 게 이 후코이단을 먹으면서 그 quality of life가 너무 좋아지셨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어, 삶의 질이 많이 좋아지셨다.
네, 삶의 질이 많이 좋아지셨대요.
어, 네, 먼저의 경우에는 굉장히 희귀한 병이었고 지금 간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일반적인 그런, 어, 병인데 완치는 안 됐지만 삶의 질이 굉장히 좋아지고 어떻게 생명 연장도 이루어졌다고 그렇게, 어, 말씀해 주셨는데 한 가지만 더 들어볼까요?
네. 오. 하나 더 말씀을 어, 드리자면 이분은 타이완에 사시는 팔십 세 분이신데 신, 요번에 제가 말씀드린 케이스는 신장암.
네네.
인데요. 처음 신장암 삼 기 진단을 받고 수술의 결과가 좋아서 항암 치료하고 이분도 이제 방사선 치료를 하려고 했는데 항암 치료만 하고 요번 케이스는 방사선 치료가 필요 없었다고 해요.
네네.
이제 삼 개월 만에 췌장으로 불행하게도 이제 암이 전이가 됐고 췌장을 근데 다행히 췌장암 수술을 받으셨어요, 이분은.
어, 예. 네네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암이 또 폐로 전이가 된 거예요.
어.
근데 씨이에이 이제 이게 암 종양 수치인데 이 수치에는 구백팔십오라는 높은 숫자가 나왔고 병원에서는 항암이나 방사선을 권유했는데 환자분께서 워낙 팔십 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워낙 연세가 많으시니까 더 이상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셨어요, 이분은.
어, 예, 예.
그래서 이분도 이제 신문 광고를 통해서 저희 후코이단을 이제 복용을 하게 됐는데 후코이단을 복용한 지 칠 개월 정도인가 그 만에 제가 아까 종양 수치가 구백팔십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그래서 칠 개월이 지난 다음에 종양 수치를 다시 쟀는데 그 씨이에이라는 수치가 구백팔십오에서 백삼십사로 떨어져 주셨어요.
와. 어, 예. 정말 대단한 결과인데요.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케이스셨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 청취자분들 꼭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죠. 그래도 후코이단은 약이 아닌 거죠.
예, 후코이단은 이제 제가 모든 분들한테 이제 인터뷰하면서 말씀을 드리는데 후코이단은 약은 아니고요.
음.
단기간에 효과를 보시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최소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정도 이상 복용하시기를 권하고 있고 하지만 후코이단이 아무런 케미컬이 들어있지 않은 자연 성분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후코이단 제품은 어디까지나 건강 보조 식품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사례들처럼 병원 치료를 받으시면서 보조적으로 드시기를 제가 항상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무료 책자도 보내주시고 또 상담도 해주시는데 전화번호도 알려주시고 또 어떻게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 만날 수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네, 먼저 전화번호 먼저 알려드리면 팔육육 오육육 구일구일, 일팔육육 오육육 구일구일이고요. 웹사이트를 통해서도 구매가 가능하세요. 웹사이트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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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케이 후코이단 닷 컴인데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구글이나 유튜브를 많이 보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구글에 들어가셔서 후코이단이라고 아까 한번 설치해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서두에. 그렇게 가시면 저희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이 제일 그러면 그걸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웹사이트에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저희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유일하게 이제 암 닥터분께서 미국에서 나오는 후코이단 중에서도 추천을 하는 제품이거든요.
<laughs> 그렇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유튜브에 가시면 그 케이비에스의 생로병사의 비밀, 그래서 해조류 편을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그 케이비에스에서 그 닥터분을 찾아가서 인터뷰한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네네.
아마 그거를 보신다면은 훨씬 더 저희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 제품에 대해서 신임을 가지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전화번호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일팔육육 오육육 구일구일, 일팔육육 오육육 구일구일입니다. 아, 웹사이트를 통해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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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케이 에프 유 씨 오 아이 디 에이 엔 닷 컴, 케이 후코이단 닷컴입니다. 뭐 쉽게, 아, 그냥 구글에, 아, 후코이단이라고 검색하시면, 어, 제일 위에 뜨니까 그렇게 접속해서 또 구매하시면, 아, 되겠습니다. 어, 오늘 후코이단과 암에 관한, 어, 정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지금까지 주식회사 카메리카의 신디최 매니저와 함께 했습니다. 우미노시즈쿠, 어, 후코이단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팔육육 오육육 구일구일, 일팔육육 오육육 구일구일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오늘 봄 햇살이 너무 좋죠? 아, 따뜻한 봄 햇살 즐기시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유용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창호였습니다. 행복하세요.